수행의 맛이랄까 기쁨이랄까 그런 거는 아직 못 느끼는 단계이고 계속 숙제하는 기분으로 그냥 하루하루 잘하고 명상하고 그러다 보니까 공부에 이제 큰 진척이 없다는 그런 좀 다소 괴로운 마음이 좀 있고요. 대신 그 마음 공부에 대한 책을 읽어갈 때는 굉장히 좀 기쁨이 느껴지고 뭔가 이렇게 축적이 돼가고 하나하나 퍼즐이 맞춰 나간다는 그런 느낌이 있어서 저는 어떻게 숲 때문에 그런지 책을 통해서 이렇게 뭘 채워나가려는 그런 게 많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게 좀 고민이 됩니다.
전생에 높은 위치에 있는 벼슬을 한 사람이었는데요. 내가 책을 읽는 걸 갖다가 사람들이 되게 선망하면서 바라봤어요. 아, 지식이 참 높구나. 되게 많이 사람들이 존경하는 눈빛을 갖다가 뼈다귀에 새겨가지고 왔어요. 그래서 이제 공부하는 거에 대해서 되게 열망은 있기는 하거든요. 그런데 지금 이렇게 이제 한 살 한 살 나이 들어가면서 할 일 없잖아요. 그냥 공부하면 되잖아요. 오랫동안 할 거잖아요. 단기간에 정리할 거 아니거든요. 그래서 그냥 하면 되는데 내가 공부하는데 진척이 없는 것 같아 라고 생각을 하는 그 감정을 덮어가지고 나를 괴롭히고 있어요. 그 실체가 없는 감정한테 계속 괴롭다고 하고 있어요. 다른 사람들은 되게 막 착착 나가고 있는 것 같은데 나는 기어서 가는 것도 아닌 것 같다라는 그 감정을 갖다 내가 만들었어요. 공부에 진척이 없어 라는 그 느낌 있잖아요. 그걸 잡고 있는 사람은 나예요. 여기에서 내 힘도 있지만 천태극이 계속 돌아간다고 했잖아요. 그냥 걸쳐놓기만 하면 강제로 성장이 되는 거거든요. 강제로 성장이 되는 거 싫어요. 실체 없는 감정에 휘둘리지 마세요. 아, 내가 공부가 잘 안 된다고 두려운 감정을 잡고 있는 사람이 나였구나 이렇게 얘기를 하셔야 돼요. 아, 실체가 없는데 내가 자꾸 감정을 만들어내고 있었구나. 감정을 만든 사람이 나였구나. 버리는 사람도 나구나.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그러면 진척이 없는 것 같아 라는 그 느낌 있잖아요. 느낌이 다른 사람들한테는 느낌이지만 그게 공포로 여겨지거든요. 생명하고 관련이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 공포를 잡고 있는 사람이 나구나 이렇게 인정만 해도 그 공포가 조금씩 엷어지거든요.
그러고 그 공포한테 훅 들어가 봐봐요. 훅 들어가 보면은 그게 이제 내가 공포하고 이제 물이 돼가지고 들어가 보는 거거든요. 그러면 끝까지 파잖아요. 아, 그러면 난 죽음에 대한 공포가 있었구나. 이것까지 들어갈 수 있거든요. 죽음에 대한 공포 있어요. 찾으셔요. 굉장히 진한 죽음의 공포는 뼈에 새겨졌기 때문에 그거는 정리를 할 거거든요. 정리를 할 건데 그걸 알아차리는 게 중요해요. 어떤 공포가 있나 이거. 아, 전생에 고문을 아주 심하게 당해가지고 폐인이 돼서 살았던 그 기억이 있어요. 그거는 지울게요. 아, 그거 지우니까 공포가 많이 사라지네요. 사람한테 저 표정 속에 숨어있는 공포는 뭘까 이렇게 생각을 전에도 했었었는데 그게 그거였었네요. 어떤 일이 있었냐면 1년 동안 수술을 갖다가 몇 번을 하고 막 여기에서 이제 이 식도가 터져가지고 끊임없이 이제 피가 토하고 그리고 이제 밥통에서부터 이제 피가 올라와가지고 끊임없이 피를 토했던 간이 힘들었던 어떤 여인이 있었어요. 여인이 있었는데 이 여인이 70 몇 살인데 그 여인한테는 남편이 있었고 그리고 이제 자식들이 있었는데 어마어마한 분노가 있어요. 왜 이 분노가 아무리 해도 사라지지 않는지 몰랐어요. 그래서 그 가족들 치유할 때 항상 그 분노를 찾아봤었는데 몰라. 어떻게 해도 못 찾겠어요. 그랬는데 남편에 대한 이글이글한 분노가 있었는데 그 남편한테 분노가 있어요. 그랬더니 남편이 그러면은 알았어요. 내가 잘할게요. 라고 하면서 아내한테 굉장히 잘했거든요. 근데 이 분노는 사라지지 않는 거야. 그래서 계속 피를 토하고 병원에 가가지고 이걸 갖다 저기 찢어가지고 다시 또 피를 멎게 하고 이게 이제 여기 와서도 계속 반복이 됐었는데 순간 아주 아주 깊은 산속이 보이면서 여인이 유린당하는 게 보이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봤더니 그 여인이 산속에 들어가가지고 유린을 당했는데 현생에서는 그 시집을 24살인가 가가지고 그 산에서 41살이 될 때까지 거기에서 닭을 키웠대. 그래가지고 자기 청춘이 다 가들한테 바친 거에 대해서 전생에 그 산속에 들어가가지고 유린당한 것을 갖다가 한 십몇 년 동안 유린당했다고 생각을 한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제 그 기억을 지웠더니 그분이 목소리가 굉장히 밝아졌어요. 그 파동이 그렇게 영향을 미치는데 여기에서 정리가 되지 않는 감정들은 일단 못 찾은 거야, 내가. 내가 찾아야 돼.